안녕하세요. 소여문구입니다. 어, 오늘은 연필 보여드릴 건데요. 아, 블랙윙 이 볼륨이 사실은 지난달에 왔는데요. 제가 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고 조금 착각하여서 어, 제가 이거를 영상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이번, 아, 그러니까 제일 지금 최근에 온, 나온 이 볼륨은 어, 볼륨 쓰리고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거의 막 골드 컬러에 가까운 노랑에 이렇게 약간 그 플로럴 그 꽃무늬 프린트가 더 진한 노랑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그 옴자가 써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배럴에 여기 보시면 블랙윙 쓰리라고 되어 있고, 그리고 지우개까지 다 노란색이에요. 그리고 이번에 그 볼륨은요, 그 엑스트라 펌이네요. 그리고 이 같이 온, 같이 이번에 그 볼륨 쓰리에 같이 온 선물은 어, 인센스 스틱이에요. 지금은 이게 지금 거의 한 달이 지나서 이 향이 많이 그래도 가셨는데요. 이 처음에, 처음에 받았을 때는 이 박스를 열자마자 <laughs> 완전히 아니 이게 뭔가 할 정도로 서랍에다 넣어놔도 향이 나올 만큼 그렇게 이 인센스 향이 굉장히 강했거든요. 이번에는 아마 이게 이 볼륨 버전이 그 라비 쉔커스를 좀 기념하는 뭐 그런 버전이라서요. 어, 그 사람이 제일 좋아하던 인센스 이 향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음, 다른 음, 버전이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번에도 이 박스에는 dozen하고 그리고 이 보관용 이 유리 캡슐에 들은 요 하나하고 인센스 이렇게 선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. imprint는 골드 컬러로 돼 있고요. 이 배럴 지우개를 감싸고 있는 것도 금색이고요. 그리고 얘네는 이 노란 컬러를 turmeric 컬러라고 하네요. 강황 아시지요? 예, 이건 이제 한번 아, 제가 깎아서 써보겠습니다. 번거로우니 저의 이 블랙윙 sharpener를 유지하겠습니다.
어, 제가 보니 캘리포니아 골드코스트 그 연필이 나오고 또 이 볼륨 쓰리가 나오는 사이에는 그 Black Lives Matter 그 special edition으로 나왔었는데 어떻게 빨리 sold out이 됐는지 제가 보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살려고 들어가 보니까 벌써 sold out이 돼갖고 없더라고요. 이 pencil sharpener가 좋은 게요, 한 번에 이렇게 길게 lid를 샤프하게 해주는 게 마음에 들어요. 보통은 많은 이렇게 돌려서 깎는 매뉴얼 sharpener들이 이 길이는 또 짧고 이 심 길이도 너무 짧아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. 써보겠습니다. 항상 느끼지만 쓸 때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이 볼륨 pencil은. <laughs> 라비셴커는 아마 그 구루인가 봐요. 요가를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은 그냥 힌디 구루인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아, 네. 아, 이 연필이 June 유월 달에 볼륨이 나왔으니까 아마 구월 달에 새로운 볼륨이 나올 건데요. 이번에는 이 볼륨과 볼륨 사이에 special로 음, 블랙윙에서 이 에라를 special edition으로 냈는데요. 사실 이거는 그 볼륨 subscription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따로 구입한 것이고요. 이거는 어, 이 블랙윙 이 육공이 그 basic 그 블랙윙 연필 있잖아요. 그 지금은 그 slate 그 dark한 gray에 지금 그 나오는 그 연필에, 그러니까 더 이전 그런 어, 버전이라고 해야 하나? 하여간에 그 어, 육공이 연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는 배럴이 이렇게 생겼어요. 조금 더 레트로한 느낌이 있죠. 여기 어, 약간 지우개도 옛날 요 약간 어, 이 레드 계열의 어, 지우개가 달려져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어, 배럴의 imprint는 half the pressure, twice the speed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면 Blackwing Eras 이렇게 돼 있어요. 뭐라 그럴까, 이거 되게 조금 옛날 느낌이 나요. 이 배럴은 이거는 matte한, 이 지우개를 holder하는 여기는 지금 굉장히 matte하고 여기만 지금 다른 색깔로 밴드가 돼 있어요. 이것도 하나 깎아서 써볼 겁니다. 어, 제가 요새 통연필을 안 쓰고, 사실은 요새 제가 조금 <laughs> 만년필에 그냥 정신이 팔려 있어 가지고 거의 연필을 안 썼어요. 어, 한번 얘도 깎아 보겠습니다. 얘는 칼로 깎을 거예요. 조금 지겨우실 수도 있어요. 제가 연필을 깎는 동안에 지겨우실 수도 있어요. 제가 최대한 빨리 깎아 보겠습니다만 좀 예쁘게 안 깎아지는데, 음, 아무래도 모양은 저기 샤프너로 깎은 것만 못한데요. 근데 이렇게 필기를 할 때의 느낌은 확실히 손으로 깎은 게 좀 나아요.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, 기계로 깎거나 저 샤프너로 연필을 깎으면 연필 그 속에 그 흑연의 그 결을 막 다 없애버린 것 같은 조금 느낌이 있어요, 저는. 그래서 보통 제가 쓰는 연필은 보통은 손으로 깎는데요. 어디 오랜만에 손으로 깎아서 지금 급하게 깎았더니 조금 모양이 안 예쁘게 됐는데요. 예, 예. 그래도 연필이 좋은데. 사실 블랙윙 에러스라고 뭐 이름이 붙긴 했는데, 어, 이 연필의 이 속 내용은 육공이와 같습니다. 음.
음, 어, 기계로 깎은 연필만은 못하지만 <laughs> 예, 오늘은 이렇게 블랙윙 연필 볼륨 유월 달에 나온 볼륨 쓰리 하고요. 그리고, 어, 그 special edition으로 나온, 어, Blackwing Eras 오늘 보여드리고 또 깎아서 써봤습니다. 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